하하. <laughs> 친해져야 할 내 친구. 계속 계속 잘하고 싶은 해나. 별빛같이 밝혀줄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해나가 가장 먼저 떠올랐네요. 태양의 노래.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최고의 남자친구. 희망을 노래하는 아이. 누구더라? <laughs> 잘 지내니? 네, 건강해. 지금. 비밀, 비밀. 나만 알고 싶다. 차역, 여행. 오늘. 언제든 저한테 언제냐고 물어보시면 지금이라고 대답할 겁니다.